안녕하십니까, 욕실마스터 황두석입니다. 오늘도 역시 오늘 사실 하루 쉬려고 했으나 사실은 그 미장해 놨는 부분이 조금 말라야 제가 타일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타일 작업이 안 되고 내일부터 하니까 쉬려고 했는데, 음, 오늘 타, 그 두 칸 그래 들어가다 보면 화장실 두 개다 보니까 들어가는 자재 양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조금 있으면 이제 그 타일 자재 사장님이 가지고 오는데 거기가 토, 그 구루마 이렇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런 이렇게 할 수 없게 계단이 져 있기 때문에 차를 가장 가까이 붙여서 계단을 밟고 올라가서 이렇게 자재를 옮겨야 되는 상황이라 자재 사장님이 혼자 옮기기에는 무리일 것 같아서 제가 미리 가서 기다리다가 오면은 같이 옮기려고 또 이래 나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쪽 벽면에 그 방수 석고보드를 대어서 이렇게 피스 작업을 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미리 이제 그거 하다가 사장님이 그 자재를 가지고 오면은 같이 옮기고 뭐 오늘 이제 그렇게 일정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이 먼 거리는 뭐 승용차로 많이 움직이거나 하는데 오늘 이제 이 다마스를 끌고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. 어제도 다마스, 어제도 자재 좀 실을 끼어서 다마스를 끌고 갔고요. 이게 다마스가 연식은, 어, 음, 차량 출고 연도는 뭐 사용 연도는 한 팔 년 정도 되었는데 마트에서 잠깐씩 그 동네 뭐 배달하는 게 되다 보니까 키로수도 지금 보면 사만 육천인가 이렇게밖에 안 됐습니다. 그러니까 팔 년 된 차량에 사만 육천이면 거의 뭐 신차급이라 해도 되죠. 나름 성능은 <laughs> 좋은 건데 이게 어제 제가 자주 싣고 이래 이동해 보니까 오르막에서는 아무리 밟아도 사십 킬로미터, 오십 킬로미터가 한계고요. 내리막에서 악셀레터 그 이빠이 밟아야 백 킬로미터 가까이 나옵니다. 밟다 보면 이거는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 다마스는 뭐 그리고 뭐 승차감이라든지 그 또 뭐라 하나요, 소음 이런 거는 포기해야 된 차량입니다. 이 다마스가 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이 뭐 거의 아직 신차급 차량이 뭐 시끄럽기도 하고요. 이게 보니까 또 승차감 같은 뒤에 이제 판 스프링이라고 이렇게 철판으로 된 그런 스프링이 하체에 붙어 있다 보니까 뭐 승차감 뭐 이런 거는 정말 포기해야 되는 차량인데, 이게 이제 자영업자들이 딱 그 어떤 최소의 유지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는 차다 보니까 그래도 이, 이 차는 다행히 에어컨은 있더라고요. 원래 이게 이제 다마스가 에어컨 전부 에어컨이 없답니다. 오, 그럼 옵션으로 이제 에어컨 올리는 차량이 가끔 있는데, 이건 이 차는 그래도 출고할 때 에어컨을 올려놔 가지고 에어컨은 제가 아직 틀지는 않았는데 에어컨, 에어컨은 잘 나오더라고요. 그렇습니다. 이 길을 지금 제가 올해 오늘 뭐 팔 일째 이렇게 가다 보니까 원래 이제 아는 길이긴 하지만 이제는 뭐 눈에 너무 익숙한 그런 길이 되어 버렸어. 매일 눈 뜨면 나가는 이런 길이. 그런데도 아직도 요번 일요일까지 저게 마무리가 될지, 최대한 제가 이번 일요일까지 마무리를 해야 되기는 합니다. 왜냐하면 제가 지금도 그 리모델링 이 문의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데, 제가 어떻게 지금 이 현장 때문에 다른 현, 다른 그런 문의가 들어오는 거를 제가 공사를 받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소비자분들이 연락이 오시면은 뭐 좀 기다려 주시든지, 지금 제가 이 좀 이렇게 기간에 걸리는 이런 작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현재 바로 그렇게 작업을 하기는 힘듭니다. 뭐 한 일주일 기다려 주시든지 제가 지금 이렇게 계속 보류를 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. 봄철이니까 뭐 그 리모델링 문의는 또 계속 들어오고요. 또 어저께는 구미 쪽 한 군데 그 부동산에서 연락이 왔는데, 부동, 보통 이 부동산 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각 파트별로 리모델링 하는 그 사람들을 다 알고, 알고 있습니다. 알고 있다 보니까 이제 주로 자기들 쉽게 말해서 이제 자기들 거래처라고 하죠. 자기들 거래처에서 이렇게 하는데, 그 이제 거래처를 옮겨 볼까 해서 저한테 문의가 들어가 부동산 한번 들리라 하는데 제가 못 들어요. 사실은 이제 그런 부동산에서는 이렇게 일을 받게 되면은 어, 보통 부동산에 일이 상당히 많습니다. 리모델링 아파트를 뭐 전세든지 매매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싱크대, 도배장판, 화장실 리모델링 이래 하다 보니까 많죠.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동산을 한 군데 알고 있으면은 이렇게 저 같은 입장에서는 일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따로 이렇게 외부적으로 어떤 광고를 하지 않아도 고정적으로 이렇게 한 달에 뭐 세 건이고 네 건이고 이렇게 고정적으로 주는 데가 있으면 아무래도 쉽죠. 그래서 거기도 가야 되는데 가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참 요즘 지금 오월 뭐 온 정확한 날짜가 모르겠는데 참 좋은 계절입니다. 뭐 이렇게 주변이 다 푸르고 조금 전에 지나올 때 보니까 벌써 이 모내기를 하려는지 저쪽에도 보면은 이렇게 논에 물을 가득 담아 놓고 뭐 갈아엎고 로타리까지 쳐놓은 걸 보면은 이제 조금 있으면은 모내기 시기도 도래한 것 같기도 합니다. 이제 요 부분은 이제 동명이고요. 저 앞쪽 보이는 부분이 동명입니다. 동명인데 여기가 이제 행정상은 칠곡, 경북 칠곡군이지만 요 바로 옆에고 대구 북구 칠곡지구가 있잖아요. 뭐 같은 생활권이고 여기는 사실은 어, 칠곡군이라고는 하지만은 뭐 모든 이게 대구입니다. 대구. 이제 조금 있으면은 팔공산 순환도로 이렇게 접해서 올라가게 되고 조금 있으면 또 조금 더 가면 이제 현장입니다. 이건 다마스 자체가 스틱 차량이다 보니까 이건 원래 또 오토가 없다고 합니다. 이 차량. 그래서 제가 스틱 서툴기도 하고 매일 이렇게 이 다마스를 끌고 나오면 하루에 시동을, 엔진 시동을 그러니까 한 서너 번씩 꺼트립니다. 이제 뭐 조금 더 타다 보면 익숙해지기는 하겠죠. <laughs> 어떻게 그렇습니다. 아, 여기 보면은 이정표에 좌측으로 동화사, 송림사, 팔공산 순환도로 직진하면 대구고, 이제 저 앞쪽에 보이는 한 일 킬로미터 앞쪽은 대구, 이제 대구 시내입니다.
여기가 이제 뭐 동명 아울렛, 여기 아울렛이 상당히 많더라. 요즘 경기가 안 좋은지 보니까 저 앞에 현수막 보면은 하, 팔십 퍼센트 저렇게 막 팔십 퍼센트 막 해서 물건들을 이렇게 밀어낼 때는 경기가 그만치 안 좋다는 거겠죠. 자, 감사합니다.